네, 오늘은 3 시리즈 F30 차량에다가 스포일러, 정품 M 퍼포먼스 스포일러를 한번 장착해 볼 텐데, 요거는 정품이라서 피팅감이 아예 완전히 딱 요 차량을 위해서 만들어졌다, 퀄리티가 좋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이제 정품 리얼 카본 스포일러다 보니까 가격대가 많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하시는 리얼 카본 스포일러 값의 거의 4배 이상을 웃돌기 때문에 요거는 큰맘 먹고 하시는 그런 제품 같고요. 뭐 이렇게까지 비싼 거 아니더라도 리얼 카본 뭐 M4 스타일 그런 걸로 하면 비용을 비교적 줄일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매장에 방문하시면 여러가지 스포일러 직접 눈으로 보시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건 방금 설명드린 이런 M4 스타일인데 실제 카본으로 만들어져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F30 M4 디자인, 요거는 제 차량에도 적용했던 디자인이고요. 개인적으로는 20만원 중반대에 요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무광 리얼 카본도 있는데 디자인이 약간씩 상이하니까 자세한 건 매장에 오셔서 방문하셔서 직접 눈으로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게 바로 정품 M 퍼포먼스 3 시리즈 스포일러인데, 이렇게 보시면 BMW 딱지도 딱 붙어 있습니다. 실제 카본이기 때문에 뭐 저렴한 소재 이런 거 들어가지 않고 정말 여기 지금 뒷짝이라서 퀄리티가 약간 이런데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가볍고 예쁘고, 차주님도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결국에는 정품 제품으로 이렇게 가셨는데, 어차피 스포일러는 대단한 기능이 없는 그냥 장식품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디자인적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모든 곡선이나 깨지는 카본 없이 깔끔한 이런 정품 M 퍼포먼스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르는 건 프라이머라는 친구인데, 쉽게 말해서 이 표면을 약간 산부식을 시켜서 닿는 면적을 크게 하기 때문에 접착성이 훨씬 올라간다, 그런 제품으로 보시면 되고요.
장물학이었네요.
장착은 이렇게 꼬투머리만 살짝 까주고 끝선을 살짝 맞춘 다음에 살짝 콩 붙인 다음에 이 레드 포인트를 쫙 당기면 간편하게 장착이 완료됩니다.
네, 이렇게 3 시리즈 F30에 정품 M 퍼포먼스 스포일러 장착을 마쳤습니다. 정말 피팅감이 완벽하기 때문에 조금의 흔들림도 없습니다. 요건 뭐 나중에 떨어질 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요거의 특징은 아까 그 M4 타입이랑 다르게 이렇게 라운드 처리가 쫙 들어가면서 굴곡이 조금 더 있다. M4 타입은 이렇게 가운데가 딱 들어가 있다. 요 정도 차이로 보시면 되고요. 정품은 요 디자인만 나온다. 이 3 시리즈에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의 장착 시간은 만약에 기존 스포일러가 있다면 시간이 조금 더 소요가 되고, 만약에 스포일러가 없는 상태면 한 20분 정도 소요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스포일러 말고도 이런 사이드미러 커버도 많이 노후화됐다면 한 번쯤 교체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이 차량은 M스포츠 차량이라서 뭐 이렇게 하단에 프론트 립이나 뭐 가니쉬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파츠가 있다면 여기 있는 번호로 현재 차량의 사이드미러 사진, 뭐 전면부 사진, 후면부 사진 그렇게 첨부해 주시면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